토마스는 늘 다니는 길을 지날 때마다 특별한 걸 볼 생각에 마음이 부풀었어요. 바로 강이었죠. 덜컹거리며 다리 위를 지날 때면 낚시하는 사람들이 보이곤 했어요. 그럼 토마스는 멈춰서서 구경하고 싶었죠. 하지만 기관사가 안 된다고 했어요. 늦으면 사장님이 꾸짖으실 거라면서요. 토마스는 친구들한테도 하소연하곤 했어요. 나도 낚시를 해봤으면 하고요. 하지만 모두들 기관차는 낚시하면 안 된다는 말뿐이었죠. 토마스는 그런 친구들이 야속했어요. 어느 날 토마스는 강 옆에 있는 역에서 물을 마시려고 했어요. 물탱크가 고장났잖아. 아, 목말라 죽겠는데. 걱정 마라, 토마스. 강에 가서 물을 퍼올려 줄 테니까. 기관사와 화부는 양동이에 줄을 매달아서 다리로 갖고 갔어요. 그리고 양동이를 강물에 내려뜨렸죠. 그런 다음 양동이에 물을 채우고 들어올려서 토마스 물탱크에 부었어요. 그러기를 몇 번이고 계속했죠. 마침내 물이 다 채워졌어요. 아, 이제 살 것 같다. 기운을 차린 토마스는 다시 길을 떠났어요. 그런데 갑자기 토마스가 이상해졌어요. 하얀 증기가 마구 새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어, 증기가 너무 많이 나오는걸? 어, 기관사 아저씨 너무 아파요. 제 몸이 터질 것 같아요. 기관사와 화부는 기관실에 불을 줄였어요. 아, 그래도 아파요. 못 견디겠어요. 토마스는 비명을 질렀어요. 기관사는 마지막 역 근처에 토마스를 세우고 애니와 클라라벨을 떼어냈어요. 그리고 여전히 증기가 새어나오는 토마스를 샛길로 데리고 갔죠. 차장이 기관차 정비사한테 전화를 하는 사이 기관사는 토마스의 앞과 옆, 뒤에 가까이 오지 말라는 표지판을 세워놨어요. 위험, 가까이 오지 마시오.
기관차 정비사와 사장님이 도착하셨어요. 조금만 참아라, 토마스. 금방 고쳐주마. 토마스의 증상을 들은 기관차 정비사가 말했어요. 어, 물을 공급하는 급수관이 막혔군요. 물탱크를 좀 봐야겠어요. 기관차 정비사는 토마스의 물탱크를 들여다보고 내려왔어요. 사장님, 물탱크 안에 뭐가 있는지 직접 한번 보시죠. 어, 그러지. 사장님은 토마스 위로 올라가서 물탱크 속을 들여다보셨어요. 그리고는 깜짝 놀라셨죠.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저 안에 있는 건 물고기들 아닌가? 아, 기관사, 어떻게 된 건가? 어떻게 물고기가 저 안에 있어? 양동이로 강물을 퍼올렸는데 딸려왔나 본데요? 그렇다면 결국 토마스가 낚시를 한 셈이군. 하지만 토마스, 내 안엔 물고기가 있으면 안 돼. 토마스의 물탱크에서 낚시하기가 시작됐어요. 사장님은 옆에서 이래라 저래라 코치를 하셨죠. 물고기를 모두 잡아 올린 다음 야외에서 조촐한 물고기 구이 파티가 열렸어요. 음,
음.
물고기 맛이 아주 좋군. 하지만 토마스, 다시는 낚시를 하면 안 된다. 알았지? 안 할 테니까 걱정 마세요. 기관차는 낚시를 하면 안 된다는 걸 이번에 확실하게 깨달았으니까요.